사백오십육 번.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는? 하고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오십육 번은 뭐부터 해야 돼? 이 첫 번째 식을 풀 건데, 얘는 전체로 보면 로그 이고 얘가 진수야. 맞아, 안 맞아? 그러면 이의 일 제곱이 얘가 되겠지. 그죠? 이거 지수로 바꾸면 뭐야? 밑은 밑으로, 답은 지수로, 진수는 답으로 가는 법칙이잖아. 그렇죠? 진수가 얘라고. 진수가. 맞아요? 밑은 이라고요. 그러니까 이의 일 승 이죠? 이의 일 제곱이 이란 말이야. 이하고 이 진수는 같아야 돼. 맞잖아. 이의 이가 일이잖아. 그렇죠? 따라서 로그 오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라는 거죠. 그러면 또 오의 제곱, 즉 이십오가 얘랑 같아야 돼. 즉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의 제곱, 즉 이십오와 같다라는 거죠. 이게 첫 번째를 푼 거야. 자, 두 번째, 두 번째. 두 번째는 얘는 풀 때 여기 이냐 뭐냐. 오십육 번. x제곱, y제곱이죠? 그러면 니네 이분의 이는 앞으로 튀어가잖아. 이분의 이는 일인데 곱하기는 쓸 필요 없죠. 두 번째 식은 그냥 로그 x의 y는 일이 되겠죠. 그럼 x의 일 제곱, 즉 x는 y와 같다. 즉 이 두 가지 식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. 그럼 대입법이네. 이 y에다 x를 대입할 거야. 이해됐죠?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이 이십오이므로 이 x의 제곱은 이십오. 그럼 x제곱은 이분의 이십오. 그럼 x는 풀마 루트로 씌워주니까 루트 이분의 오가 됐겠지. 맞냐? 유리화 해주면 풀마 이분의 오 루트 이. 야, 그럼 x가 몇 가지가 나와? 두 가지가 나오겠죠. 하나는 이분의 오 루트 이 또는 x는 마 이분의 오 루트 이. 그러면 여기 y는 이 관계 때문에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잖아. 그죠? 그럼 얘는 이분의 오 루트 이. 그럼 이 경우에는 y는 또 뭐가 돼? 마 이분의 오 루트 이가 되겠죠. 그럼 해는 몇 개라고 해야죠? 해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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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냐? 한 개냐? 세 개냐? 네 개냐? 다섯 개냐? 여섯 개냐? 이 경우 자, 네 개가 답이에요. 네 개가. X가 얘일 때 얘 또는 얘가 될 수도 있어. 어차피 제곱하면 같다가 되기 때문에. 맞아요? X가 이거일 때 얘도 돼, 얘도 돼. 이 순서쌍은 총 몇 개야? 네 개라고. 그러면 이해됐어? 답은 몇 개? 네 개. 자, 여기를 조금 봐야 돼. 어? 선생님, 얘 같다고 했으니까 순서쌍으로 쓰면 얘하고 얘, 얘하고 얘 두 개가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겠지. 자, 니네 여기 쓸 때 이거 조금 조심해야 돼. 이거 원래 이렇게 쓰면 틀린 거야, 이거. 잘 봐라. 이분의 이가 내려와 버렸다고 아까 얘기했지, 그지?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. 근데 말이야, 이거 자체로 봐야 돼. 이거 이렇게 써서는 안 돼. 이렇게 쓴 사람은 여기는 두 개라고 답을 적어야 돼. 적어야 돼. 그렇지? 엑스와이가 같다면서. 그러면 x가 이거일 때 y는 이거 하나, 순서쌍은 한 개지, 이거. 얘도 이거일 때 이거니까 한 개. 두 개라고 답을 써야 돼. 이렇게 썼던 사람은. 근데 답은 이게 두 개가 아니라니까? 답은 네 개라니까. 여기가 틀렸어, 사실은. 자, 잘 봐. 지수의 법칙을 따를 거야, 그냥. 로그 x제곱 y제곱은 일을 이분의 일 앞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그냥 지수의 법칙이야. X의 제곱의 일 승, x의 제곱은 y제곱이 되지, 니네. 이렇게 풀면, 그지? 그럼 니네 제곱하고 제곱이 같으면 뭐야? x와 y는 숫자가 같을 수도 있고 부호가 다를 수도 있어. 맞아, 안 맞아? 그러니까 x가 풀마 y야, 얘를 풀면. 이게 맞는 말이야. 뭔 말이 됐어? 그러니까 x가 이거일 때 y는 플러스라면 얘도 될 수 있지만 마이너스 y라면 y는 마 이분의 오 루트가 되지. 그렇지? 뭔 말이 됐어? 그러니까 이 x가 이분의 오 루트일 때 y는 같다라고 하면 오 루트 이가 되겠지만 이분의 오 루트 이인데 얘가 마 y랑 같다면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잖아. 마 이분의 오 루트 이고 얘도 마찬가지야. X가 얘일 때 마 이분의 오 루트 이일 때 얘가 는 y라고 되어 있으면 똑같은 부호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얘. 하지만 마 y랑 같다고 한다면 부호가 달라지겠지. 그죠? 그럼 x가 마 이분의 오 루트 이일 때 이분의 오 루트 되겠지. 이렇게 하면 또 네 개잖아. 근데 이거를 아까 이분의 일로 내려갔다고 풀어버리면 답이 틀린단 말이야, 이거. 뭔 말이 됐지? 지수의 법칙으로 풀라는 얘기야. 이것도 불편하. 지금은 다 이해되지, 설명했으니까. 나중에 이걸라고 적, 적어서 풀어버린다니까? 이거 아닌데. 뭔 말이 이해됐죠? 얘라고 적어서 얘가, 얘가 돼야 되는데 얘라고 적어서 틀린단 말이야. 뭔 말이 이해됐어? 답은 두 개가 아니고 분명히 뭐라고 했어? 네 개라고 했어. 이렇게 풀어야 한다는 얘기야. 뭔 말 이해됐어요?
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분의 이가 내려가서 로그 x의 y는 일이라고 해서 x는 y라고 쓰면 틀린다고 이거. 뭔 말 이해됐죠? 이 자체를 그냥 풀어야 돼. X의 제곱의 일 승은 x제곱이고 그것이 y제곱 갖다 풀면 얘가 나오는 건 다르잖아, 답이. 그렇지? 근데 이게 맞다고. 뭔 말 이해됐죠? 이 사소한 차이 때문에 답이 맞고 틀리고 하겠지. 뭔 말 이해됐어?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적어놓고 풀어라, 공부해라, 다시. 뭔 말 이해됐어요? 자, 다음 문제.